에스에스지 최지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 연승입니다. 확실히 팀 전력도 분위기도 좋아진 것 같은데 안에서 어떻게 느끼나요?
네. 어, 일단 어, 지금 이제 주전으로 나가고 있는 어린 선수들이 잘 해주고 있어가지고 어, 좀 연승하는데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지금 타선도 마운드도 좋아지고 있는데 사실 오늘 이 상대의 선발 최민석 선수를 처음 만나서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
네.
좀 어땠습니까?
어, 아무래도 처음 보는 투수이기도 하고 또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구위도 좋은 투수여가지고 초반에 조금 저는 힘들었는데 그래도 좀 다른 선수들이 잘 쳐줘서 경기가 좀 쉽게 풀릴 수 있지 않았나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최지훈 선수가 오 회부터 박정수 선수를 시작으로 좀 바뀐 투수들을 공략 참 잘했잖아요.
네.
좀 어떤 점이 주효했을까요?
어, 일단 좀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어, 좀 힘을 빼고 들어가자라고 이제 세 번째 타석 때부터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어, 그래 다행히 좀 결과들이 잘 나와가지고 요즘 좀 좋지 않았는데 좀 그래도 안타 세 개 치고 출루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특히 마지막에는 양재훈 선수를 상대로 지켜보다가 풀카운트에서 이 루타를 만들어냈거든요. 좀 어떻게 공략하려고 했습니까?
어, 아무래도 그 투수도 처음 보는 투수기 때문에 좀 침착하게 어, 공을 좀 확인하고 이제 좀 뒤에 가가지고 치려고 생각을 했는데 어, 좀 초반에 카운트를 좀 빨리 먹어서 아, 조금 당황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편하게 예, 쳐가지고 좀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삼 안타를 만들어냈고 최지훈 선수가 올 시즌 삼 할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잖아요. 스토브리그에서부터 정말 많이 준비를 했을 것 같은데 어떤 노력과 연습이 효과를 보고 있다고 느낍니까?
어, 일단 강병식 코치님하고 조금 이야기를 자주 나눴고요. 어, 그리고 작년, 재작년 조금 제 야구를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올해는 좀 잘 되지 않더라도 타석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하고 후회하지, 후회 없이 하고 나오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올 시즌 임하고 있는데 어, 네, 사실 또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서 어, 지금 타율은 제 타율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예, 그냥 매 경기 좀 최선을 다해서 좀 하루하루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좀 이렇게 기록이 따라오고 있지 않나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좋습니다. 사실 올 시즌 초반부터 에스에스지가 부상 선수들이 많아서 최지훈 선수 참 책임감이 컸을 텐데 보면 더그아웃에서도 항상 좀 웃고 있고 선수들과 이야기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.
아, 일단 감독님께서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조금 어, 그렇게 해 주셨으면 하다 이게 저한테 말씀을 많이 해 주셔서 어, 최대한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어, 그렇게 보인다면 다행인 것 같고요.
아.
그리고 아무래도 어린 선수들도 좀 많아지고 제가 어, 좀 어쩌다 보니 이게 중간 위치가 돼버려가지고 좀 책임감이 어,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나 성환이나 어, 좀 그렇게 자연스럽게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네. 좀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좀 밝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이런 부분들이 팀을 상승세로 이끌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에스에스지 최지훈 선수 만나봤습니다.